신생아특례대출은 오랜 기간 시행되어 온 출산 가정을 위한 특별 정책입니다. 특히 주택 구입과 전세자금을 저금리로 지원해 주거비와 양육 부담을 완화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은 저출산 시대에 가정의 경제적 안정을 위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기존에 집을 보유한 가정이 대환대출로 신생아특례대출을 신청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맞벌이 부부가 소득 기준 때문에 혜택을 받지 못한다는 이슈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신생아특례대출 정책에 변화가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은 신생아특례대출의 현재와 앞으로의 정책 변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신생아특례대출은 파격적인 금리와 추가 우대금리, 그리고 적용 대상 확대 등으로 더 많은 가구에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생아특례대출은 2023년 1월 1일 이후 출산한 가정을 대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 정책은 저출산 위기를 극복하고 출산 가정의 주거 안정을 돕기 위해 정부가 마련한 특별 대출입니다. 특정 기간 내 출산 가구에게 주택 구입과 전세자금을 저금리로 지원하여 주거비 부담을 줄이고 있습니다. 이로써 출산과 양육에 대한 부담도 한층 완화되고 있습니다. 대출 신청일 기준 2년 내에 출산 또는 입양한 무주택 세대주라면 신청 자격이 주어집니다. 2023년 1월 1일 이후 출생한 신생아부터 이 대출의 적용 대상입니다. 자격 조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소득 기준입니다. 주택 구입 자금의 경우 부부 합산 연소득이 1.3억 원 이하, 전세자금도 동일하게 1.3억 원 이하입니다. 여기에 자산 기준도 추가되어 구입자금은 5.06억 원, 전세자금은 3.45억 원 이하가 기준입니다. 주택 조건 역시 포함되어 있는데 구입자금은 주택가액 9억 원 이하, 전용면적 85 이하입니다. 전세자금은 수도권 5억 원, 수도권 외 4억 원 이하의 전세보증금이 기준이며 면적은 구입자금과 동일합니다. 자격을 갖췄다고 해서 모든 구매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출 금액과 한도가 정해져 있어 구입자금은 최대 5억 원, 전세자금은 최대 3억 원입니다. 금리도 중요한 요소인데 구입자금은 1.6%, 3.3%, 전세자금은 1.1%, 3.0%로 소득 수준과 대출 기간에 따라 달라집니다. 또한 우대금리도 존재해 2자녀 이상 출산 시 한 명당 0.2%, 추가 출산 시 명당 0.4% 금리가 인하됩니다. 최대 1.2%까지 금리 인하 혜택을 받을 수 있어 가정의 부담을 더욱 줄일 수 있습니다. 신청을 원하신다면 아파트 구입 후 소유권 이전 등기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전세자금의 경우 임대차 계약 체결 후 잔금 지급일과 전입일 중 빠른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신청기관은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와 시중은행 홈페이지 또는 은행 어플을 통해 가능합니다. 신청 시에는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소득증빙서류, 출생증명서, 주택 관련 서류가 필요합니다. 최근에는 소득 기준과 대환대출 허용, 대상 주택가격 상향 필요성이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맞벌이 가구가 늘어난 현실을 반영해 부부, 합산 연소득 1.3억 원 기준을 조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소득이 높아 대출을 받지 못하는 가구가 많아 소득 절벽 현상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존 주택담보대출을 신생아특례대출로 전환할 수 있는 대환대출 허용 여부도 중요한 쟁점입니다. 이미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가구가 높은 금리로 대출을 받았다면 신생아특례로 갈아탈 수 있게 해달라는 요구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도권에서는 9억 원 이하 주택을 찾기 어렵다는 점에서 주택가격 상향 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정책의 변화가 예고되면서 많은 가정이 기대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소득 기준 완화와 대환대출 허용이 이루어진다면 더 많은 가정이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 역시 저출산 문제 해결과 출산 가정의 주거 안정을 위해 다양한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신생아특례 대출의 효과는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정책이 개선되면 소득이 다소 높은 맞벌이 가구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기존 대출을 신생아특례대출로 전환할 수 있다면 이자 부담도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수도권 지역의 주택가격 상향이 이루어진다면 실질적인 지원 대상도 넓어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정책 변화를 예의주시하며 출산 가정에게 더 나은 지원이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오늘은 신생아특례대출의 기본 내용과 신청 방법, 그리고 최근의 이슈와 앞으로의 변화 가능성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신생아특례대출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시길 바랍니다. 정책의 변화에 따라 신청 조건이나 지원 내용이 달라질 수 있으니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관련 기관에 문의하거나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주택 정책과 지원 제도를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신생아특례대출을 준비 중이거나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생아특례대출의 모든 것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